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교사를 위한 러시아어 문법 두 번째로 경발음과 연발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러시아어 문법이 복잡하다고 하는데요. 명사나 형용사 또 동사의 어미 변화를 보면 일식 변화, 이식 변화 등 여러 가지 형태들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장 기본적인 변화 형태만 외우시고 나머지는 경발음과 연발음의 쌍으로 보시면 간단해집니다. 러시아어는 기본적으로 자음과 모음 모두 경음과 연음을 갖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모든 발음이 경음과 연음의 쌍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연한 발음이란 쉽게 말하면 짧은 이 발음입니다. 이 하고 발음해 보시면 입꼬리 양쪽이 위로 올라갑니다. 혀가 위쪽으로 그리고 앞쪽으로 붙게 됩니다. 그것이 연한 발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발음할 때 혀끝이 윗니의 뿌리와 잇몸이 시작되는 곳, 윗니가 잇몸에 붙어 있는 곳에 혀끝이 닿고 혹은 혀끝이 그쪽에 가까이 가고 그 혀끝에서부터 혀의 중간까지 전체적으로 윗입천장 경구개 쪽으로 올라가 붙습니다. 반대로 경음, 딱딱한 발음이라는 것은 혀 중간 부분이 밑으로 내려와서 혀가 전체적으로 평평하게 됩니다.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면 연음이란 혀가 위로 올라가는 것이고 경음이란 혀가 밑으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음은 혀가 N자 모양이 되고 경음은 혀가 U자 모양, 물론 U자처럼 오목하게 되진 않지만 그런 기분으로 발음하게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모음에는 아와 야가 경음과 연음의 쌍입니다. 아는 경음이고 야는 짧은 이와 아를 더한 것입니다. 이, 아, 이야, 이야. 그래서 야는 연음입니다. 그 다음은 에와 예의 쌍이 있습니다. 에는 경음이고 예는 짧은 이와 에를 더해서 이, 에, 이에, 이에. 그래서 예는 연음입니다. 다음으로 의와 이의 쌍이 있습니다. 한국 사람에게는 의와 이가 경음과 연음의 쌍이라는 것이 다소 생소해 보입니다. 그런데 먼저 이를 생각하면 이는 이니까 연음입니다. 그러면 이의 쌍이 되는 경음은 무엇일까요? 의가 바로 경음입니다. 혀의 모양을 보시면 이 하면 혀의 중간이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연음이고 의는 을, 을 하고 혀의 앞부분과 중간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경음입니다. 다음은 오와 요의 쌍입니다. 오는 경음이고 요는 짧은 이 더하기 오, 이, 오, 이오, 요 해서 연음입니다. 그리고 우와 유의 쌍입니다. 우는 경음이고 유는 짧은 이 더하기 우, 이, 우, 이우, 유 해서 연음입니다. 다음으로 자음의 예를 보겠습니다. 자음은 많기 때문에 다 보지 못하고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브와 비, 브 하면 경음이고 비 하면 짧은 이가 붙어서 연음입니다. 여기서 연음 비는 우리말의 비처럼 정확하게 이 발음을 내는 것이 아닙니다. 모음 이가 붙어 있는 것이 아니고 자음 브 자체가 연음으로 발음되는 것입니다. 브는 경자음이고 비는 연자음입니다. 다음으로 v와 v, v는 경자음이고 v는 연자음입니다. 역시 연자음 v는 v하고 분명하게 모음이 발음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음 v의 мягкий знак, 숫자 6자처럼 생긴 것이 мягкий знак입니다. 그것은 이 자음이 경자음이 아니라 연자음이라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이 자음은 v가 아니고 b라고 읽어야 한다는 표시입니다. 다음으로 드와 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드는 경자음이고 거기에 мягкий знак이 붙으면 지 하고 발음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드 다음에 мягкий знак이 붙으면 d가 되는 것이 아니고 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말에도 있어서 구개음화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굳이라는 말이 있으면 굳이지만 디귿이 지읒으로 바뀌어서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굳이라고 읽게 됩니다. 러시아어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연음부호가 붙으면 지라고 발음이 됩니다. 그런데 러시아어에서 지 발음은 한국말의 지읒 발음하고 발음되는 위치가 다릅니다. 러시아어에서 지 발음은 위에 써있는 대로 발음할 때 혀 끝이 윗니와 잇몸이 만나는 곳부터 닿아서 혀의 끝부터 중간까지는 아니더라도 혀의 앞부분 전체가 경구개에 달라붙습니다. 경구개는 잇몸의 앞쪽에 있는 딱딱한 부분입니다. 그 부분에 혀가 전체적으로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소리가 지, 지 하고 소리가 납니다. 입 모양은 이 하는 모양이 되고 입꼬리 양쪽이 모두 위로 올라갑니다. 반대로 한국말에서 지읒은 혀의 중간 부분이 입천장에 붙으면서 마찰음이 납니다. 그래서 러시아어에서는 혀의 앞부분이 입천장에 붙어서 소리가 나고 한국어의 지읒은 혀의 중간 부분이 닿습니다. 하지만 두 발음이 상당히 유사하고 러시아어에서 지 발음을 정확하게 하는 것이 한국인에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발음을 러시아인처럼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되 너무 힘든 경우에는 한국어의 지읒처럼 발음을 해도 의사 전달에 문제가 없습니다. 다음은 L과 L입니다. 이런 발음은 한국 사람이 듣기에는 구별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러시아인들은 이 두 발음을 정확하게 구별해냅니다. 먼저 연발음 L은 L 할 때 혀가 아까 G 할 때처럼 혀가 윗니와 잇몸이 만나는 곳에 붙습니다. 혀 끝이 윗니와 잇몸이 만나는 곳에 붙어서 혀가 경구개 쪽에 붙습니다. L, L. 그래서 혀가 위쪽으로 동그랗게 올라간 모양이 됩니다. 그런데 딱딱한 발음 L은 제가 에을이라고 썼습니다. 정말 에을이라고 읽으시라는 게 아니라 이런 기분으로 발음을 하시라는 겁니다. 딱딱한 발음 L 할 때는 혀가 평평하게 앞으로 뻗습니다. 그래서 혀 끝이 살짝 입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나의 혀 끝을 볼 수도 있습니다. 혀 끝이 살짝 윗니와 아랫니 사이로 밖으로 나갈 정도가 됩니다. 발음은 L, L. 한국 사람이 보통 말하는 리을 발음은, 리을 받침은 연한 발음입니다. 러시아인들이 듣기에는 연한 L 발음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혀가 윗니의 안쪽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랄랄랄라 이렇게 발음을 하면 러시아인들이 들을 때에는 랄랄랄라에 가깝게 들립니다. 그러면 러시아인이 생각하는 랄랄랄라는 무엇일까요? 딱딱하게 발음하면 랄랄랄라입니다. 혀 끝부분이 살짝 밖으로 보일 정도로 내밀어서 연습을 해보십시오. L, L, L. 한국 사람이 이렇게 발음하면 자신이 약간 바보같이 느껴집니다. 그러면 맞게 발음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N과 N이 있습니다. 역시 연발음부터 보면 연발음 N, 혀끝이 윗니와 잇몸이 만나는 쪽에 붙고 혀가 전체적으로 동그랗게 위로 올라가서 경구개 쪽에 붙습니다. 한국 사람이 보통 말하는 니은 받침은 연발음에 가깝습니다.
반면에 딱딱한 에은 발음은 제가 에은이라고 썼는데 정말 에은 하고 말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기분으로 발음하라는 것입니다. 역시 혀를 위쪽으로 평평하게 해서 혀끝이 약간 밖으로 나갑니다. N, N, N. 다음은 뜨와 찌, 그 위에 있는 드와 지와 마찬가지로 뜨는 мягкий знак 연음부호가 붙으면 찌가 됩니다. 연음 찌가 발음되는 부분도 동일하게 혀끝이 윗니와 잇몸이 만나는 곳에 붙고 혀 앞부분을 경구개에 붙여서 찌 하고 소리를 냅니다. 입 양꼬리가 위로 올라가고 웃는 얼굴이 됩니다. 다음은 후와 휘. 이것도 우리 귀에는 구별이 잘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연한 발음으로 할 때는 얼굴이 미소 짓는 얼굴이 되고 바람 소리밖에 나가지 않더라도 피 하고 입 모양을 이 모양으로 정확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귀에 구별이 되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구별해서 발음을 해주면 러시아인들은 그것을 정확하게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연음을 표시하는 알파벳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연모음들이 있습니다. 야, 예, 이, 요, 유. 이 모음들은 그 자체로 연모음이라는 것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и краткое 그리고 мягкий знак이 있습니다. 두 알파벳은 사실은 같은 것입니다. 다만 и краткое는 모음 뒤에 붙이고 мягкий знак 연음 부호는 자음 뒤에 붙인다는 점이 다릅니다. 하지만 발음은 똑같이 짧은 이를 뜻합니다. 다음으로 항상 연자음이 있습니다. 취 그리고 쉬 두 개의 자음은 항상 연한 발음입니다. 심지어 그 뒤에 딱딱한 모음이 와도 그 딱딱한 모음이 연한 모음으로 바뀝니다. 이 두 개의 자음은 딱딱하게 발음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발음 자체가 쉬 하고 쉬이기 때문에 혀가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항상 딱딱하게 발음이 되는 자음들도 있는데 이것을 항상 경자음이라고 합니다. 이 자음들은 항상 혀가 밑으로 내려오고 딱딱하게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그 뒤에 연한 모음이 와도 그 연한 모음이 오히려 딱딱한 모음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어떤 자음이 딱딱하게 발음된다는 표시를 하는 твердый знак, 딱딱한 표시가 있습니다. 이 твердый знак이 있을 때는 그 자음은 딱딱하게 발음해 주어야 합니다. 이와 같이 해서 오늘 경음과 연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러시아어 발음과 어미 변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세한 것은 계속해서 성경 암송 예문을 보면서 경음과 연음의 예가 나올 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